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발로란트 사건반장 MC 코끼리입니다. 오늘은 조금 심각한 제보가 들어왔는데요. 시간 끄는 거 없이 바로 가보시죠. 자, 오늘의 제보입니다. 자칭 2만 유튜버의 패드립.
한테 하는 거라고 새끼야.
이 제보만 들었어도 아주 심각한 문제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영상을 보시죠.
유튜브 각을 위해 외국인인 척을 하고 있던 제보자. 처음엔 그냥 팀원의 장난 같았던 말 한마디였습니다. 하지만 곧 욕설과 조롱 그리고 패드립까지. 분위기는 급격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반가워요.
You from India?
I'm Korea.
No, I'm Thailand.
그래가지고 뭐 할지 모르겠는데 추천 좀 해주실 수 없나요?
뭐라고요?
아스트라.
뭐라고요?
같이 추천드릴게요.
아스트라.
에?
같이 추천드릴게요.
다첼 왜 추천하지? 넌 나쁜 아이야.
잘 안 들려요. 좀 크게 얘기해주세요.
같이 해주세요.
리퍼 리퍼.
다치 이 씨. 니네 엄마는 사치시켜 이 개.
욕하지 마세요.
저 죄송한데 하시는 모습이 본인 부모님을 많이 닮았네요. 화이팅!
아, 친구들이랑 모여있네.
아니 근데 뭔데 다
초보 아닌데 이 개 같은 새끼가.
욕하지 말라니까?
아, 같은 새끼야.
왜 나한테 욕해 갑자기?
말리는 제보자에게도 욕설을 하는 피닉스.
팀원이 따지하라고 장난쳤을 뿐인데 갑자기 패드립이랑 욕설이 쏟아졌어요.
왜 갑자기 나한테 욕을 해? 피닉스? 저 새끼 위험을 느꼈나? 친구들 앞이라 가오 존나 살려야 돼서 더 욕할 텐데.
외노자예요?
뭐라고?
외노자예요?
맞아, 외노자야.
어? 국적이 어떻게 되세요?
딸렌, 딸렌 어딘지 모르지?
딸란이요?
딸렌
알란.
어딘지 몰랐네 저 새끼.
안 알아도 돼, 이 <laughs>
왜 욕을 해 개새끼야. 그만 욕하라니까? 나도 욕 배웠다 개새끼.
미안해, 쏘리.
그래
코큰캅.
그래 그래 잘하네. 뭐라고?
에이, 코큰캅, 코큰캅. Sorry. Sorry, man.
꼬꿈값 쏠리는 뭐냐? 개새끼. 약 걸리지 마라.
그래도 게임이 시작된 후 여기까지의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 피닉스의 급발진이 다시 시작됩니다.
근데 아까 욕하는 새끼는 왜 욕 안 하냐, 이 씨발 새끼라.
욕 좀 그만해라, 욕 좀.
왜 들리려고 하냐? 나는
아까 뭐라고 하는 새끼 있던데?
욕 안 했는데.
초보라고 하니까?
그거는 내가 아닌데 왜 나한테 욕해, 개야.
아니, 넌 빠져. 형이 책임질게.
뭐라는 거야? 네가 나보
다른 새끼만 씨발 이 개.
그만 욕하라고 했다. 불쾌하거든. 욕하지 마라.
미안해, 쏘리.
그래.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데 사과도 할 줄 아네? 너 남자네.
제보자는 장난을 치며 험악해진 분위기를 바꾸려 노력했지만 돌아온 대답은
뭘 병, 반전 있는 남자는 씨, 그가 반전 있고, 반전은 씨, 그네 씨마 반전이 있고, 반전 있는 남자는 뭐 어디서 씨, 그거들은 개 같은 닉네임이야.
우리 너
너 나한테
외노자 코스프레는 씨, 어디서 받은 거야?
그러는 거야?
너 뭐 애가 씨, 국적이 씨, 베트남이야, 이 새끼야?
너 지금
지금 나한테 그러는 거야?
아니, 나 한테 그러는 건데? 나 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, 씨발아. 나 너네 애 그러는 거지, 병 같은 새끼야.
우리 아빠한테.
그러는 거라고?
아니, 너네 애한테 그러는 거라고, 병 씨, 외노자 병 종 새끼야. 이해를 못하면 씨발아 두 번 물어보던지, 뭐 씨, 말을 한 번에 알아듣든지.
아, 그래? 너 그러니까 지금 욕하는 게 나한테 하는 거 맞는 거지?
병 씨, 외노자인 척 존나 하고 한 번에 다 알아들으니까 씨, 내가 이렇게 힘든 거 아니야, 병 새끼야.
알겠어.
너 지금 계속 나한테 욕하는 거지? 하지 말라.
그랬다.
아니, 근데 애한테 하는 거라고, 병 새끼야.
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한테 욕하는 거네, 맞지?
너한테 하는 게 아니, 너네 애한테 하는 거라니까. 엄마 아빠가 아니라 너네 엄마한테 하는 거야, 병 새끼야. 너네 엄마. 니 낳아준 애.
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
니가 씨 지금까지 크게 해준 너네 애.
하는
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 한 소리네 지금?
아니, 그니까 너네 엄마한테 내가 욕하면 안 되냐?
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만.
아니, 왜 안 되는데, 씨. 나?
그만하지?
아니, 너네 애한테 전달하고, 그건 그만하지는 너네 애 전달하고, 난 너네 애한테 욕할게 그럼.
정말로 후회할 짓 하지 마라.
그만해라.
<laughs> 아, 이 새끼 진짜 끝까지 정신없는 병 종따구 새끼네 진짜.
후회할 짓
하지 말라 그랬다.
그만하라 그랬다.
아니, 나 후회 안 해. 나 너네 애한테 욕한 거 후회 안 하고.
그래?
아, 이파 씨. 상황 못하지 또.
알겠어?
본인의 유튜브를 밝힌 제보자.
너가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네가 한 말에 대한 거는 다 책임을 져야 돼. 알겠지? 안 유명하다고 안 될 것 같냐? 안 유명해도 너는 된다. 친구들이랑 있다고 그렇게 막말을 하고 힘들게 하면 안 되지, 사람을. 네가 미성년자면 너희 부모님이 날 찾아오겠지?
아니, 안 돼. 시간이 지금 시간대면 성인 먹고 쩌라는 거야.
성인이에요? 그러면은 지가 본인이 책임지겠지요. 유튜브 영상 올리.
겠습니다.
혹시 죄송한데 혹시 그 유튜버 하세요?
네가 지금 검색하고 와놓고선 그렇게 얘기하는 게 말이 되니?
아, 제가 욕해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야, 됐어. 너는 그대로 내가
바로 고소할 거야.
아니, 형님, 진짜 죄송한데 유튜브 안 올리시면 안 돼요? 모르고 욕했네요.
유튜버도 아니야, 아니야.
죄송합니다.
너는
너는 알아서 네가 처신 잘해. 심장이 바짝바짝 타지?
형님, I love.
그래, 옆에서 계속 같이 조롱하는구나, 너네는.
근데 형님!
왜?
5,000명 달고 왜 이렇게 가오 잡는 거야?
그러니까 나도 한번 고소로 한번 조회수 좀 빨게.
2만 명인데, 형님.
그래, 그래, 2만 명이야? 알았어, 알았어.
한번 보자. 그러면 2만 명, 2만 명이신 분 한번 보자.
아니, 목소리를 일단. 팀에 대한 모독이지.
팀에 대한 모독이래.
맞아, 아니야. 아니, 이거부터.
그 모욕죄 한 200밖에 안 나와.
수고하셨어요.
화이팅!
화이팅 해라.
네.
이렇게 영상을 확인했습니다. 일단 먼저 그 당시에 제보자의 심정이 어땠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친구가 우리 팀원에게 욕설을 할 땐 불편할 정도만 느꼈는데 저한테 패드립을 쏟을 때는 띠꺼워지더라고요. 제 채널이나 다른 채널에 꼭 박제를 하겠다고 다짐을 하게 되더라고요.
자, 이제 사건 반장의 MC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 다 봤는데 이 새끼 왜 자꾸 패드립 하면서 가오 잡는 거야? 옆에 친구들 있어서 가오 살리고 싶기도 하고 그 정신 연령대에서는 밥 처먹고 자기 mom and father 얼굴에 침 뱉는 말들만 할 줄 아는 거는 발로 유저라면 다 알겠지만 이건 너무너무 부끄럽다. 한국말 잘 모르는 외국인들이 봐도 이건 이 새끼들 가르친 가족들도 그렇고 나를 asshole 로 먹었다고 라고밖에 생각이 안 드는 그런 친구인 것 같다.
심지어 마지막에 수도에서 0kill 5death 해놓고 지네 엄마 욕하는 거 보면 한숨밖에 안 나와. 미친놈이야? 아니면 혹시 매니저한테 뒤통수 맞은 적 있어? 자꾸 그러면 브렉닥이 혼내주러 갈지도 몰라. 조심해! 앞으로 정신 차릴 때까지 주변 지인들이나 부모님한테 한국어로 소통하지 말고 다른 언어로 소통하는 연습해. 한국인이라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그래. See you later, fucking bitch.
네, 이렇게 갱쟁 MC의 말을 들어봤습니다. 자, 이어서 주혁씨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스파이크 돌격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건 믿을 수가 없거든요. 약간 재미있게 이제 제보자님이 게임 해보려고 이게 캐릭터 하나 잡고 하신 것 같은데 저였으면 엄청 속상했을 것 같거든요. 딱 친구들끼리 어디 모여가지고 가오 잡고, 응? 친구들 앞이라고 좀 웃겨보려고 이제 좀 욕을 하신 것 같아요. 이 가해자분이. 어? 근데 막상 욕 처박다가 고소한다니까 내심 마음 한켠으로는 아, 씨발. 진짜 고소당하면 어떡하지? 아, 씨, 안 되는데. 아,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아, 좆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 했잖아. 옆에 그 친구들이 어? 야, 안 당해. 어? 바람 솔솔 불어주니까 바로 패드립하고. 어? 너네 엄마 앞에서도 그런 말 할 수 있어? 근데 엄마 없으니까 그런 생각을 못 하겠지. 이 새끼야. 일단 앞에 욕이 많은 점 너무 죄송하고요. 저도 같은 인간으로서 저에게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정말 화가 났을 것 같은데 이 제보자님은 정말 잘 참고 대화 잘하신 것 같아요. 대단합니다. 리스펙!
네, 이렇게 두 분 MC의 말을 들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어서 분노 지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윤갱쟁 씨부터 분노 지수를 매겨주세요.
이거는 진짜 좀 미친 새끼 같아요. 약간 한국 급식들의 단점을 제대로 보여준 그런 사례 같아서 저는 10점 만점에 9.5점 드릴게요. 이 대한민국의 나라가 되게 위험해 보여서 9.5점 드렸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어서 주혁 씨의 분노 지수를 말씀해주세요.
저는 이 대한민국의 출산율 문제가 바로 이런 애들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경각심을 일깨워줘야 하기 때문에 저의 분노 지수는 10으로 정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두 분 모두 말씀을 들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
끝으로 제보자에게 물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통해 피닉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친구야, 그 순간에는 너가 뿌린 가오가 어떤 결말을 부를지 기대해도 좋아. 그때처럼 즐거워했으면 좋겠다. 이 제보가, 이 박제가 끝일 거라 생각 마. 너 사람 잘못 건드렸어. 내가 개처럼 물어뜯어줄게.
자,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하는 분노지수는 몇인가요? 제가 생각하는 분노지수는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. 충분히 사과할 시간이 있었음에도 전혀 반성할 기미가 안 보이고 자기를 2만 유튜버라 속여 그렇게 더 욕을 하는 모습이 저는 정말로 갖다 버려요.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열을 받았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각양각색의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발로란트 사건 현장입니다. 이 일들은 여러분들한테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. 그러니 언제든지 일이 있다면 여기 메일로 제보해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.